어때? 좀 유튜버 같지? 유튜버.
어떻게 나와? 아,
좀 유튜버 같아?
어. 기분이 어떠신가요?
이렇게 여유로운 출국은 진짜로 한 3년 만에 하는 것 같아서 즐거워요.
지금 우리 어디 가고 있죠?
도쿄요, 도쿄.
도쿄로 왜 가죠?
닛산 스타디움 보러. 이야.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된 브이로그를 찍어보자고.
아니 근데 찍는 건 할 수 있는데 너 편집을 해야지.
아, 언젠가 할걸? 나 내일 진짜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유니클로 갈 건데 함께 가지 않을래? 이야. 여기에요, 여기. 올라가면 쌀국수 있잖아. 청국장 냄새 같은 게 아니고 진짜 청국장인 건가? 어, 젓가락 3개 가져왔네.
뭐 찍는 거야?
빠밤. 왜 초점이 안 맞아? 맞는 건가? 맞점, 맞죠?
3일 얼마인데?
근데 55,000원이라서 짜증나. 근데 내가 처음에 갔던 C11보다 C7이 더 좋은 데긴 해. 그리고 까보니까 뭐 못 쓸 정도, 그러니까 상반신으로 크롭하면 얼빠는 크롭 못하는데 의상 살리면 쓸 정도?
근데 그거는 도쿄랑 오사카에 있을 때 비싼이 더 큰 거 아니야?
닛산이 14열까지밖에 없잖아. 원래 15열까지인데.
빨리 벌써 다 건져 먹어봐.
건져 먹는다고 맛이 사라져?
응. 건져 먹으라고 진짜 건져 먹고 있는 거잖아.
다 건진 것 같아. 하트로 flirting 당했어요. 승무원 언니한테. 8시 43분.
6896번.
당연히 없겠지.
대박.
좀 본격적으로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훔쳐왔어.
맞아. 근데 이 위치가 좀 병크 위치라서 떠들어도 괜찮아. 따라라란 땅. 더러워. 따라라라라란. 이렇게 각 방이 있고 여기 이렇게 다다미 방. 여기로 이제 가면은 어르신들 방이 이렇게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누구 거야? 이거 여기는 이제 늙은이들 방. 늙은이? 할머니가 그렇게 말했는데? 안 돼요.
아침
근데 아까 뉴스 보니까
11시 11분. 맛있겠지? 사진은 맛있어 보여. 너 근데 마파두부 이런 거 좋아해? 응. 여러 개 시켜서 나눠 먹을까? 자, 상하이식 야끼소바, 볶음밥.
그냥 맞았어? 네.
안 갖고 왔어.
뭐야? 내가 지금 맞지? 옆에서 우리 지금 빠스냐고.
아직 얘기 안.
안 보여. 하나, 둘,
마파두부. 숟가락은 없어, 우리를 위한? 짜잔. 닛산 가요.
お菓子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いたしまして。
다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나는 근데 멀쩡하지 않니?
멀쩡하다고 생각하고 싶다면 멀쩡하다고 생각하세요. 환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다들 빠순이처럼 입고 오셨네요.
아니요, 저희밖에 없어요. 생각보다 지하철에 이 꼬라지를 입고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자, 짜잔, 복권 언박싱 시작하겠습니다.
자, 까보세요. 뭐가 나와요, 좋은 거야?
사인회.
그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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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채영 사인회 나오면 내가 살게.
E는 뭔데?
그냥 쓰레기, 쓰레기.
아니! 쓰레기 아니야! 이거 꽝, 꽝, 이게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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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쓰레기? 구경하시네. 재밌어 보여요?
이게 뭐 사면은 얼마 살 때마다 하나씩 주는 거예요?
아니, 그냥 사는 거예요.
아, 아예 그냥?
D가
D, O, D.
E가 나와야 된다고? 아니, A가 나와야지. 좀 여기 모여서 하면 안 돼? 내 브이로그에 안 담기는데?
누군지 보자. 두구두구.
미나!
아기 가지마.
지금 아기 보이지 않는 거야.
저게 인증 그건가 봐.
너 하나 찍을까? 하나.
좀 간지 있다? 그쵸. 너무 광각이라서.
그러네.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 날씨. 아, 레미! 채영 선생님들 날씨 어떻게 할 거예요?
트와이스 노래보다 매미 소리 크게 나면 어떡해요?
네, 곧 나와.
두구두구.
이요이요, 네.
아, 힘들어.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가도요. 리타.
承ください。また、体調の優れないお客様は、お近くの係員までお声掛けください。
닛산 1일차 끝. 이만큼 샀어요. 마트에서 복숭아랑 사과랑 초밥이랑 이라고 해? 바나나 킥이라고 해? 언니가 깎아준대요. 저는 깎아주는 과일만 먹는 깍복깍 파거든요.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어머 어머. 야, 진심 갑자기 뭔가 발목에서 뭔가 똑 했는데. <laughs>
빠밤빰 빠밤빰. 이렇게 찍어야지. 어머, 케이크다. 왜 타냐? 왜 타냐고? 가고 싶어. 찾아줘. 내 필요가 없어. 아, 아직도 없지?
이날이 제일 이뻐. 모든 거 통틀어서. 의상도. 아니 닛산 진짜 너무 덥지 않아? 아니 닛산 좀 아니 찐통이야? 뭔가 아니 바닥할 수 없어. 그러니까 아니 나갔는데 근데 이게 다 같이 흥분해서 아니 해가 좀 지면은 춥지 않아? 키가 겁나 큰 거야. 그래서 걔가 추면은 옆에 저격하게 안 보여. 아 근데 쉽지 않았어 닛산. 아니 닛산 뭔가 해가 지면은 좀 선선해질 거라는 희망을 사람이 갖잖아. 그냥 점점 더 그냥 계속 막 똑같아. 그 숨막힌 상태 그대로. 그래서 빗방울 잠깐 떨어졌잖아. 빗방울이 몇 개 떨어졌거든? 떨어지게 너무 싫어하니까.
네.
이타다키마스. 왜 이렇게 화벨이 별로야? 뭔데? 빨간색? 알겠어, 얘들아.
양아기야.
야, 조그만 거?
근데 약간 나는 시큼하다고 하면서 팬들이 이상한 거야. 근데 일본 애들이 맞습니다. 초밥이기 때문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참치가 초밥이라서 밥이 초밥이 그런 거야. 그래서 약간 시큼한 거라고.
손에서 바다 냄새 난다니까 진짜로 그거. 초밥이랑요. <laughs> 일본 와서 이거 사 먹는 사람 나 처음 보는.
밥이랑
자, 소바.
이거 다 부으면 돼?
응. 저 물도 부으면 되는 걸걸?
닛산 정식.
닛산 전응 정식이다. 전응 정식. 아, 진짜 개 병크 뚫뚫뚫뚫 이거 뭐야?
닛산 정식.
좀 과감하게 듣지 그랬어요.
그러게.
까봐.
내 핸드폰 저기 두고 왔어.
트위터 중독자들 같아. 이 브이로그 맨날 뭐 할 때마다 트위터 영상 찍는 게. 짠!
우리 이제 할토치까지 없잖아.
할수 안 올 건데 오늘 올 거야?
할토치 없지 않을까?
대단한데.
얘 맨날 학교 안 간다고 그런다? 근데 그 당일 되면 항상 가. 인정, 인정.
나 안 가.
아니 할토치도 11월 9일인가 8일인데 너 그때 안 간다고 자신할 수 있어? 그때 스케줄 떼면 갈걸요? 응.
스케줄 안 되겠지 뭐. 난 날 믿어.
이걸 녹음해놔야지.
여기 녹음되고 있어.
그러면서 맨날 맨날 가, 맨날. 원래 닛산도 뭐 도쿄도 오사카도 아 절대 못 가, 절대 못 가 이러다니.
오사카는 절대 못 갔잖아.
갈 수 있게 됐다.
갈 수 있게 되면 축하해줘야지.
해체조 하는 게 맞는데요?
나연이한테 버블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김밥 까는 법도 강해다.
나중에 말해야 돼. 김밥 까는 게 어렵던데?
해줄줄 하는
하는 게 맞아? 하는 게 맞아요. 봐봐요. 해체를 하고 뭐야 내가?
다시 싸는 거. 가운데를 뜯었지. 이거를 펴. 피면 이게 빠져. 어?
완전 원래 해체해서 하는 게 맞았어.
오행?
아닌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김을 이쪽에 붙이고 김을 빼래. 그래서 이렇게 막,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진짜 뜨겁네. 아, 이게 유모차가 이렇게.
결혼하면 되겠다, 사나랑.
우와, 사나 좋겠다. 과일 좀 깎아주고.
이 정도 내용은 실려도 되나?
자랑해줘, 나중에. 사나한테?
나 언니가 깎아준 과일 먹었다고?
사나는 못 먹었지. 응. <laughs> 자랑할 그게야?
자랑할 그거지. 근데 사나가 또 그거 하는 거 아니야? 그 정도로 친해요? <laughs>
근데 남들이, 근데 먹으래 생각에서는 그럴 수 있어. 뭔가 어떻게 저렇게 매일매일 만나. 이게 다 안 껴지는데 이거 어떻게 끼는 거야?
걔는 지금 마블이와 사투 중.
이거 어떻게 만나는 거야 이걸? 하면 안 되는 거지. 이렇게 하라는데 안 맞으면 어떡하란 거야?
불량인갑지. 줘봐. 내가 했는데 되면 너 죽는다.
해볼래. 된다.
봐봐. <laughs>
<laughs> 된다, 된다.
까치를 진짜 예민한 애 좀 봐. 저거 너 그거 얼마나 둘 거라고. 뭐 예민해. 바로 다시 다 뽀사가 넣고 응 귀여워.
맞아. 다 걸렸네. 뭐 그리고 복숭아 알러지 있고 이런 거 아니지? 그런 거 없어. 나 그런 거 없어. 나 알러지 귀여운데요? 귀여워. 귀엽잖아. 뽀비 뽀비 뽀비. 진짜 기분 좋은가 봐. 나 예쁘잖아. 야, 이거는 트위터 미담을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언젠간 브이로그 올라갈 텐데 트위터 미담도 올려줘?
오레오!
오레오 정도는 올려도 파급력이 있지.
어, 복숭아.
오도기는 파급력이 없어서. 의지 있게 유니클로 가려고 일찍 일어나. 아침 9시도 안 됐는데 더울 수 있나 이렇게?
먹었을
아, 개 시원해. 아. 왕. 이렇게 완성. 이 나라 너무 더워요. 둘째 날 입장. 진짜 진짜 마지막 Ready to Be.
드디어 또이소리 완료.
Ready to be one. 트와이스 bye bye.
以上をもちまして、本日の公演はすべて終了いたしました。
닛산입니다. 닛산입니다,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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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짐은 이 난리를 쳐놓고 한 바퀴 돌아야겠다. 정신 아니야? 모르겠다. 짐머리입니다. 나 넉넉히 빌려줘, 그럼. 찍고 있어? 나대지 마! 닛산 가리니까.
닛산 스타디움 후기 풀어주세요.
존나 존나 예쁘다. 내가 여태껏 내 거 아니 공연 중에 나은이가 1위로 예쁜 날이 어제 오늘이었다. 손채영이 진짜 존나 예뻤다. 존나 예뻐. 내가 생머리라도 나 근데 사실 굵은 웨이브가 1순위긴 하지만 마지막 날 생머리 진짜 존나 필승이었다. 너무 예뻐. 그래 내기 때 누가 머리 가지런하게 한쪽으로 꼬나리 귀엽게 리본 떼고 진짜 예쁘더라. 좀? 많이 예쁘더라. 내 기타 가리다가 갑자기 채영이 듣자마자 약간 눈깔 좋은 사람처럼 팍팍팍팍 나를 쳐다보면서. 야, 나 전광판에 채영이 나오자마자.
여기 병자가 있어. 뭐야? 이 길을 개척하는 거. 네? 왜 이렇게 쩔뚝거리시죠? 아니, 병원비! 티켓값 아껴서 병원비에 써야 돼요, 지금. 나와. 충격파 치료 1회 8만 원인데. 진짜 한 10 해야 하지 않을까요? 80만 원. 이러고 걸어다니고 지금 유니클로 가고 8천. 아까 입장할 때도 11,000이었어. 입장할 때 11,000이었어. 야, 그러니까 발목은 얼마나 않지. 그야 거의 한 달째 10,000원이다. 15,000원.
네, 나연이가 나오기 전에 제 가게에서 나연이가 사이드에서 보였어요. 근데 슬쩍 헤어밴드인 거야. 내가 헤어밴드 했는데 화면에 헤어밴드 나연 딱 나오자마자 얘가 헤어밴드!
ABC 아니 왜냐면 내가 나한테 엔딩만 찍어주면 안 되냐. 아, 그렇게 괜찮을 것 같다. 근데 헤어밴드 딱 잼예진. 네, 손해배상 청구합니다. 이 사람 어떡하나요? 지금 캐리어가 문제가 아니라 이 발목 장애인이.
11시 45분에 콘서트 끝나고 숙소 왔어요.
청소하고 있는 거 봤어요.
내일 체크아웃을 위해서 청소하시는
아주머니.
라고 나가도 되는 거예요? <laughs> 우리 오늘 밤에 팬츠 써야 돼.
맞아. 그래서 책상이 좀 깨끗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치울게. 이게 알지? 그 RT 15,000된 그 사나 사진입니다. 뭔지 알죠? 이야, 알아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요.
빠순이. 빠순이. 어? 뭐가? 내 사진이? 그 거리에서 찍은 사람이 나밖에 없지 또.
혹시 브이로그 가로야? 어떻게 이 병자?
여긴 바로 요코하마 최고의 라면집.
카레랑 먹어야지. 3분 카레 맛인데? 전에 3분 카레 맛이에요? 알아들을 것 같아. 알아들을 것 같아. 알아들어야 돼. 근데 그거 너무 발음이 똑같아요.
짜잔, 멘마라면 돼.
와우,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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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차슈, 저기도 차슈. 제 브이로그에 담겨있어요. 언젠간 보여드릴게요.
이미 근데 되게 많이 들어가. 얘는 한 차슈가 6 닌니쿠 라멘입니다. 마늘라면.
최고의 라멘 인정, 인정. 쌉 인정.
아니, 차슈가 너무 맛있어. 여기 약간 일본 과자로 소고기 냄새 같아. 내가 유명한 안시한 라면을 먹은 적이 없어. 아, 이거 짱 맛있다. 한입 할래요.
편지 쓰는 사람. 난 다 썼지.
일본에 오면 이곳에서 꼭 먹어줘요.
아, 우리 브이로그 여기서 끝내요. 즐거웠어요, 도쿄.
그래도 내가 엄청 착해. 그 사람은 원래
왜 비하해? 어제 언니는 깜둥이라고 하질 않.
나 별. 이 사람은 원래.
됐어요. 1인 1콜라 멋있다.